엮이는 게 맞나? 아. 인천이랑 엮여서 살짝 기분이 안 좋은데.
아.
노를 저 바다로 가자. 삐삐 파도 소를 헤쳐나가며.
어디 있는지 찾지 못하고 있는. 아, 열렸죠. 열렸어요. 빨라요. 아, 슈팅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또 굉장히 설레는 날이지 않습니까? 오늘 차도 보이시죠? 오늘 전쟁이에요. 전쟁하러 왔어요.
유니폼은 어떤 거 챙겨 오셨어요? 오.
이공이사.
오.
팬분들께서 이제 선물해 주신
아, 진짜. 오.
인천한테는 뭐 지는 디엔에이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이긴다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또 중요한 경기가 있어서 네, 멀리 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일 빅버드에서 결승골을 넣고 어, 한 십 년 만에 제가 이긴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 이제 팬분들이 저를 어, 사랑하게 되는 기점이 되지 않나. <laughs> 그 기억을 살려서 예, 존나 멋있는 분들 앞에서 질 수 없죠. 반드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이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그러니까 한 이십사 년?
이제 정확히 이천십 년부터 십오 년차 팬 됐어요. 저희가 인, 인천한테 진 기억이 거의 없어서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왔습니다.
말 섞을 정도도 아닌 팀인데 엮이는 게 맞나.
아.
어떻게 하다 이 부에 와가지고 인천이랑 엮여서 살짝 기분이 안 좋은데 축구로 그냥 쉽게 네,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몇 대 몇 예상하시나요?
아니, 저는 삼 대 영 수원삼성.
저도 삼 대 영.
네.
잔류 꼭 하시기를.
스페셜 선수가 오시는데 누군지 인지가 좀 되시나요?
좀 티가 많이 나요.
아, 진짜요?
네.
아,
신세계 선수. 꿈만 같아요. 이 기회가 솔직히 없다 보니까 제 긴장되고 기대돼요.
최초로 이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진출을 했을 때 원정 유니폼이고요. 스페셜 선수가 누구라고는 예측이 되는데 짧은 시간이었지만 상당히 좋아했거든요. 정말 감동, 감동이 클 것 같습니다.
저는 십삼 년도 때부터 지금까지 봤었는데 약간 째고 <laughs> 축구 보러 갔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역시.
적으로 보게 된 건 한 십팔 년, 십구 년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뱃놀이 가자라고 골 넣을 때마다 네.
네네.
다득점에서 한 이 대 영, 삼 대 영쯤 되면 한 번씩 하는 게 있거든요.
네. 노를 저 바다로 가자 삐삐 파도 소를 헤쳐나가며.
일단 그 선수 같이 뛸 수 있다는 건 너무 행복해서
아, 그렇죠. 저, 저는 무엇보다 인천 팬분들과 함께 승리로 보답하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계 어디로 뛸 거야? 나 세계 피해 다녀야지.
오늘, 이번에 오늘 또 주장이잖아요, 저희가.
세계 너무 무서워. 어.
수비형 미드필더로 한번.
저도 수비형 미드필더로. <laughs> 아, 워낙에 또 선수들 때 많이 부딪혀가지고.
아, 우리는 부딪히는 포지션이잖아요.
진짜 까다로워요, 뚫기가.
아. 사이드백.
네. 나 진짜 이런 스타일 제일 싫어했어요. 지저분한 스타일.
나 이제 팬분들 어 많이 오셨는데.
어, 진짜.
뭐야?
아, 스케일 나 이 정도면 나는 몰라. 너무 부담.
아니, 나는 너 운동을 안 하고 왔어요.
신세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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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겨야 됩니다, 저희. 오늘 한번 가보세요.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 제가 수원에 있을 땐 인천한테 안 졌습니다. 뭐 이기러 왔고요. 뭐 인천은 뭐 어쩌고 저쩌고가 자신고가 아니라 이기고 가야죠. 어. 저 호남이 형 몸 보세요. 저 호리호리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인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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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또 이제 삼월 일일 경기 전에 이게 아마 영, 영상 업로드가 되죠. 사기를 확 올리고 삼월 일일 날 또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인천에게 수원 경기는 특별한 경기인 거 아시죠, 다들? 뭐 경기하러 온 거 아닙니다, 그죠? 이기러 온 거예요, 그죠? 이겨야 돼요.
와, 모른다, 이거 모른다, 알 수 없다.
게스트들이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누구 누구?
그 해설하시는.
대전에서 이십 번 달고 대전 앳된 얼굴이었는데 되게 파이터형으로 잘 싸웠던.
아, 싸우고 계셨던 거 아니죠?
아, 아직까지는.
네.
어떻게 하다가 이 자리까지 오시게 된
어, 유소년 축구 중계 방송을 하고 있는 유튜버고요. 우리 동네 캐스터라고.
오 년 전도 케이쓰리 리그랑 더블유케이리그에서 해설위원 했었고요.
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지금은 유튜브 채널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쭈그러지는데.
수원의 엠블럼의 무게를 느끼면서
우리는! 오케이! 자, 어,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자, 김호남 잡아서 앞으로 살짝. 자, 이거 열렸죠? 오! 자, 잘 찔렀어요. 무고사 달려가고 있어요. 무고사 하지만 아.
인천 플레이가 좋은데?
공원에서 저런 패스하면 안 되거든요. 불법이에요.
그렇죠. 그 이브리그에서 아까 그렇게
아, 신세계! 아, 신세계! 아! 를 가져가고 있어요. 생각보다 퀄리티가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어, 막아야 돼요.
아, 이거 완벽한 찬스죠. 김호남이 만들었고 구만.
됐다, 됐다, 됐다.
아,
나이스!
아, 태클! 하지만 완벽한 태클로 일단 흐름을 한번 끊어냅니다.
좋아요. 신세계 앞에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거든요.
자, 김호남 선수가 좀, 아, 신세계 정확한 크로스죠, 이거는.
오! 아, 좋은 퍼스트 터치!
자, 모르겠는데요. 하지만 예, 구 번, 구, 사! 아, 지금 연결.
실적으로 굉장히 괜찮거든요.
그러네요. 자, 열렸죠? 자, 이거 축구답지 않은. 와!
뭐야?
오!
오!
무고사. 와, 빨래줄 슈팅이었어요. 진짜 무고사가 여기 나온 줄 알았어요.
오!
네, 전달하지만 그쪽에 오, 상당히
연결해야죠. 아, 좋아요. 돌렸다. 아! 센스 있었는데 이게 아 차단이 되네요.
아,
아, 지금 저 구 번 무고사 선수 수비가
디, 예, 백힐로 봐, 백힐로 수비했거든요.
와, 지금은 너무 센스 있는 플레이였는데. 뒤로 어깨 넣어야 돼.
아, 빨라요. 아, 어깨, 아, 우리 구 번
어깨 넣어야 돼. 어깨 넣어야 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주고 들어가고.
이 대일인가요? 이 대일 되나요? 아, 이거 위험한데요. 자, 일단 핸들을 안 하기 위해서 뒤로. 와! 완벽한 수비! 아, 인천에 지금 엠오엠은 저 구 번 수비수예요. 아, 너무 좋은데요.
아, 왜 잘하지?
자, 오버래핑. 아, 김호남인가요?
막아야 돼요. 하프 스페이스 내주면 안 됩니다.
자, 주는 척하고 접었고요.
슈팅각.
지금 왼발 슈팅. 아, 지금 살아있죠. 자, 왼 완벽하게 열렸어요. 이제 들어가나요?
와, 좋아요.
아, 아,
킥이 좀 아쉬우면 어떻습니까?
아, 이거.
넘어갔죠. 헤더.
아, 위험하다! 야, 양팀 통틀어서 가장 좋은 찬스 같은데요. 지금은 완벽하게 인천의 수비가 놓쳤어요. 아, 지금 공이 어디 있는지 찾지 못하고 있는데, 아, 이거 열렸죠?
어!
열렸어요. 빨라요.
어!
아, 슈팅 들어가라! 들어가라요!
어!
아, 슈팅 들어가라요!
와! 아니 진짜 지치셨는데?
자,
아, 좋아요, 좋아요. 다시 리턴! 아, 이거 리턴! 리턴! 슈팅! 리턴! 슈팅!
걷어내야죠 일단. 자, 김호남!
이거 슈팅!
자, 김호남!
이거 슈팅! 이 아마추어 경기 조기 축구에 이렇게 골이 안 날 수가 있나? 그러니까요. 쉽지 않거든요. 하면 이제 굉장히 희소식.
어?
하면 이제 굉장히 희소식.
어?
아, 플레이 뭐야 이거? 아, 이거 흘려준 거 다시 안쪽으로 살짝만 약하게 패스해줬으면 완전히 통짜인데.
아, 자, 아, 연결돼 우연히. 아, 김호남! 김호남! 김호남!
신세계가 이기죠.
김호남 대 신세계.
아, 역시 신세계! 역시 신세계!
아, 또 연결되나요? 줘야죠. 왼쪽으로 살짝 오프사이드 아니고요. 올라온다라면, 온다라면, 온다라면 이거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는 슈팅! 인천은 나의 자존심! 우! 아.
여기
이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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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아,
오, 야, 이거 지금
깔끔했네요.
그래서
아,
아, 제가 나가지 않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렌즈 포지션이 어떻게 됩니까?
센터백이나 수비형들로 보고 있습니다.
센터백. 아, 지금 부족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거기서부터 연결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센터백 들어가고 세 개를 올리면 잘 맞지 않을까?
아, 그렇죠.
형 괜찮으세요?
너무 괜찮은데? 좀 놀라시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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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해하지 마세요.
극, 극이에요, 극?
극?
살짝 극이네.
지금 많이 조용해졌죠?
아니, 원래 위로 올렸다가 떨어뜨리는 게 제일 고통이 심한.
역전 정말 작년에
아, 선수비 후 역습으로 날카로운 인천 스타일로 한번 가보려고.
제, 제르소 있, 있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핑크 제르소라고 그래서.
아, 핑, 핑르소?
네. 핑르소. 무고사도 한 명 있었는데 다 무고사예요. 그러니까 기본하고는 없네요. 갑시다, 잠깐만.
네. 아, 같은 위치네요. 김호남과 신세계.
어, 좋아요. 피케, 피케, 찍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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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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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는 박스 바깥으로 봤거든요.
그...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쓸모없는 신경전 들어갔죠.
아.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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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림 나왔다.
아, 좋습니다.
이거 알 수가 없겠는데요. 자, 살짝 뒤로 미끄러지면 안 돼요. 아, 김호남 발 줬죠? 어, 좋아요.
아, 이게 뭐죠?
여유. 이것이 바로 그의 패턴. 와우, 완벽한 패스죠. 자, 일단 뭐 공을 터치를 해야 될 텐데.
등져야 돼요, 등져야 돼요. 확실히 어깨 넣어야 돼요.
아, 우주로 날아가는데요, 공이.
되게, 되게 앞에서, 앞에서.
와, 이렇게. 아, 수비까지 해주는 거 아니겠죠? 자, 이거 앞에 연결됐죠? 완벽해요. 어깨부터 들어가서, 어깨부터 들어가서. 자, 자, 어, 괜찮습니까? 이겨냈죠? 이겨냈죠? 올라오나요? 올라왔죠? 슈팅.
아, 아, 이거는 라인 잘 땄어요. 잘 땄어요.
이거 에이!
에이, 심판 뭐해!
잘 땄어요! 잘 땄어요!
플레이요! 선수의 양심을 걸고 오프사이드 아닙니까?
저 못 봤어요.
아, 진짜. 좋은데요? 아, 저쪽에 칠 번 고승범이군요. 반대로. 오, 그냥 잡기라서.
아, 좋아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와.
자, 터치 좋았어요. 잘 살리나요? 그렇죠, 호남이요. 잡아서. 자, 양쪽 윙들이 좀 벌려줘야 되는데 다 가운데 있어요. 아, 연결됐죠?
내려간대요.
역시나 풀림에 올라가고 있네요.
아, 이런 판정이 나오면 이호 선수가 이제 현역이었을 때는 감독님이 다 나오라고 합니다. 경기 진행 안 하죠.
아, <laughs> 그런가요? 자, 일 분 남았고요, 거의.
오, 이거 아, 왜 또 저 사람이 있어?
자, 어, 이거는 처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머리, 머리, 머리. 아, 어깨싸움 이겼어요. 어깨싸움 이겼어요.
위험해요. 와, 인천 이십오 번
머리, 머리, 머리. 아, 어깨싸움 이겼어요. 어깨싸움 이겼어요.
위험해요.
아직 시간 있습니다.
끊어버릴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이제 바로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걱정하는 건 저. 오!
아! 시간 끌지 마!
아, 아, 자, 천천히 충분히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하면 됩니다.
던지시는
네, 수원은 물병을 던지지 않아요.
아, 그렇죠. 자, 그렇죠.
아, 쉬운데 줘야 되는데.
인천의 압박 수비, 이거야말로 짠물 수비죠. 그렇죠. 나갔다고. 아, 저 선수의 손짓. 자, 경기 끝났습니다. 이 대 일로 아, 수원 삼성을 맞이하여 우리 인천 유나이티드의 팬들이 승리를 해줬고요. 이 경기 내용 내일 그대로 반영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 메모 계속 팬분이 해설하는데 메모 계속 한다 그래갖고 저기 분명히 그 레시피가 적혀있다.
저는 이게 운동할 때 착용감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 진지하게 안 입은 줄 알았어요. 네. 잘못된 표현인가? <laughs> 안 입은 정도로 되게 편안했어요.
그 애매한 날씨 있잖아요. 그치? 무조건 국밥인 것 같아.
인천, 이제 수원 이제 내일 경기를 하는데 승부 예측을 마치신 분 중에 두 명 입고 있는 거 두 분 선물 드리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다음에 또 보고 싶은 팀이 있으신지 개인적으로.
아, 어디 어디?
저희는 서울.
서울.
네, 네, 서울 대
서울 대 인천.
이제 못 만나잖아요. 못 만나는 팀을 뭘 자꾸 내년에요.
내년, 내년에, 내년에 만나요.
에프에이컵에서 만나세요.
싫어 싫어.
케이투를 안 경험해서 모르는 거 아니잖아요. 어디랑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마지막 심판을 중립으로 해주셨어요.
뛰어보니까 어땠어요?
응원만 잘하시는 줄 알았는데 축구도 잘하셔서 놀랐고 어. 작년에 아픔이 좀 있었지만 올해 기, 어, 기점을 해서 더 도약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좀 들었습니다. 네.
저희는 일단 일 년을 겪었잖아요, 케이투를. 어렵습니다.
어렵다.
바로 올라오기에는 굉장히 힘들다. 다른 세계다. 아, 그래 한편으로 굉장히 다행이에요. 선수들한테 부담을 좀 덜어줬다.
아.
이기고 들어가면은 이게 또 이겨야 될 것 같아서 선수들, 선수를 해보셔서 아시잖아요. 예, 예, 그 아시잖아요.
또 오늘 경기에 엠브이피가 있습니다. 인천 그 센터백 구 번분. 아! 원래 바람막이. 아! 또 이제 또 저희가 양말 블랙이 새로 나왔는데 콜라보 양말.
이쁘다, 이쁘다.
이야. 훌륭하다, 훌륭하다. 아. 그리고 승리팀.
뭐 미리 말하셨어야죠. 걸려있으면, 아니, 걸려있으면.
저도 검정 양말을 저희가.
이야.
네.
사면 돼, 사면 돼. 돈 있어, 돈 있어.
신세계 약간 에디가 욕 많이 했는데 오른쪽 수비 힘드네.
안 돼요?
선수 때 욕해서 죄송해요.
거울 치료 하셔야 됩니다.
왜 못 뛰냐고 뭐라고 한 거 반성할게요.
킥 왜 이렇게 안 좋냐고 뭐라 했는데.
그냥 올해 우리 선수들 응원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해야죠.
느낌 좋아요.
올해 무조건 해야 돼요, 올해.
저희가 패배 인정하지 않는 건 아니고, 네네네. 근데 이제 또 축구는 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네. 다음에 그래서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그때도 진짜 지면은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다.
예정된 승리라서 막 엄청 기쁘진 않습니다. 그냥 이 정도가.
아, 네.